유엔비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찬입니다.
메인 보컬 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카메라.
그러니까 리, 리, 리스너분들의
하동균 하동균 선배님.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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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부르던 그 말. 네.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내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 어, 사실 제가 쾌감을 느낄 때 냄새. 즐겁게 내 옷에 뿌려 상쾌한 F사 제품. 즐겁게 내 옷에 뿌려 상쾌한 F사 제품.
지금 본 이곳은
저 화장실 너무
화장실 강당 밖에 있어.
여기, 여기 손에서 올라.
지금 얼른 와봐요. 또 간 사람.
얼른 가요.
다 같이 지각하지 않기로 약속!
저도 가끔 가끔
저도 네. 저도 가끔 저 뽀뽀해요.
뽀뽀도 할 것 같은데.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려워 이게 말이 잘 안 떨어져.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은데 이제 어, 엄마 어, 알겠어 그 사... 어. 끊어 약간 이렇게 되는데 가끔은 해요. 네, 유매. 네, 그 이유는 일 번 먼저 우리 유앤비 팬들은 대부분 유닛 메이커 출신.
아, 유닛 메이커.
유닛 메이커 유매. 네, 그 줄임말이고요. 그리고 이 번 유매는 일본어로 유매, 꿈이라는 예쁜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아, 유매 맞아요.
네, 꿈이라는 꿈을 향해 새로운 도전하는 유앤비를 응원하는 마음, 우리 팬들이 그 꿈의 날개가 주어, 되어줬, 되어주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있는 음. 뜻이 담겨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You랑 me 있잖아요. 그걸 그냥 철자 그대로 읽은 발음 있잖아요.
유매.
U 하고 M E면은 매도 되잖아요.
아, 그쵸.
네, 그거를 그대로 읽은 발음으로 너와 나 유앤비와 팬들만의 소중한 시간을 의미해요.
아. 머리가 진짜 좋다.
아. 모든 길, 모든 시간에 유앤비와 팬들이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담았습니다.
와우.
유매. 아, 맞다. 유매 그 뭐 다른 것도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유명한. 유매가 이제 유명하다 할 때도 쓰- 근데 이게 사실 유매가 아니라 유매이일 거예요.
아, 그런 유메이.
쓰는 방법은 유부 어때요?
와, 유엔 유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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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엠이밖에 없는데.
유부도 난 좋다.
사실 여기 있는 게 다 가지고 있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저희가
네.
아, 네,
가져와서
마음속으로, 예.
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 찬이한테.
예. 자, 일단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저희들끼리 결정하기 전에 일단 이렇게 많이 이제 어, 후보를 어, 보내주신 이제 팬분들한테 일단 박 우리
아,
이것도 마음속으로.
일심동체.
마음속으로. 자, 자, 두 번째 어, 팀명 후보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부.
유부.
자, 유부.
아 이거 아 이거 이것도 제 마음속이에요.
오케이, 이거 마음속으로. 자, 자,
오, 이거 약간 세다.
아,
다음 다음 후보입니다. Be with you.
이거 맞다 이거.
기준이 지금 사실 저기 앞에 거울 있는데 하나 둘 셋 이랬어요.
에. 아, 나
아, 우리
아니면 그 가운데 이렇게 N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뭐 U M 이렇게 해놓으면 N
이게 이렇게 이게 잡
그런가?
약간 유앤비 화이팅!
소독차가 아니에요. 그 기업에서 하는
유앤비 화이팅! 우리는 하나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러면
유앤비 사랑해요.
도착.
네, 오늘도 한 하루.
필찬 하루. 자, 우리는 우리는 댓글 좀 읽을까요?
그래요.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대현이 사랑해. 아, 한솔이 귀여워. 유앤비 왔다. 온강을 총 동호해서 죄송합니다. 한솔 오빠 사랑해. 이집 사기 십이 차지한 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오빠 사랑해. 의진 어디? 죄송해요. 의진 지금 의진 형 지금 약간 스케줄 갔어요. 찬아 손 뽀뽀해주세요. 찬아, 찬아 지휘에 불러줘. 석 오빠 나도 고마워 고마워요. 찬 오빠 크 사랑해. From Philippines. 찬 찬 찬 엘오엘. 뽀짝이들 둘이다 이번에는. 감사합니다. 오빠 밥 먹었나요? 밥 먹었어요. 유찬 오빠 손 뽀뽀 손키스. 드콘 화이팅. 생일 축하해. 형근아 생일 축하해. 수고했어요. 와 잘생김. 대현이 조각미남. 대현아 감기 다 나왔어? 형근 오빠 사랑해. 와.
필독 오빠 사랑해요.
아.
자, 약간 지금 우리 팀의 래퍼다 약간 하고 인증하는 것 같은, 네, 그런.
필독 오빠 너무 멋있어. 아, 근데 진짜 솔직히 진짜
여러분, V앱을 해도 이 V앱의 꽃 댓글은 꼭 읽어줘야 됩니다.
그죠.
그쵸, 댓글 댓글이 그거죠.
예. 사실 저희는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지만 팬분들은 이 한 손은 이게 하트를 이렇게 누르시면서 이걸 누르다가 또 댓글 썼다가 또 다시 하트 누르고 멀티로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다시 아니 지금 네, 팬분들의 열정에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소감.
뭐 소감? 아, 네, 저 먼저. 네. 일단 저희가 어쨌든 구인이 모여서 이제 정말 데뷔를 하고 첫 활동을 시작해서 이제 거의 한 달에서 한 달, 한 달 정도 했나요?
음.
한 활동을?
한 달 좀 넘겠죠.
네, 한 달 좀 넘게 이제 활동을 했는데, 활동을 하면서 진짜 팬 여러분들의 사랑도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가 이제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구나 하는 것도 많이 느꼈고, 진짜 뭐 연습뿐만 아니라 진짜 많은 것들을 열심히 노력해서 다음에 돌아왔을 때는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뭐 무대, 무대가 항상 다 그렇잖아요. 아쉬운 무대가 많잖아요. 그래서 진짜 다음 활동에는 아쉬운 무대가 많이 없도록, 이번 활동보다는 더 횟수가 줄어들도록 진짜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 팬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얼마나 더 완벽해지시려고.
진짜 퍼펙트맨이 돼야죠.
어, 빰, 빠밤, 빰. 아, 이거 퍼펙트맨 아닌데?
그거 와일드 아이즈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소감 말, 말씀해주세요. 오케이.
네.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가장 중요한 소식, 기주가 조금만 들어올 수 있어요. 꼭! 저희가 지금 드림 콘서트 리허설을 하러 가고 있어요.
Dream Concert.
Dream Concert.
여기서 드림 콘서트 백만!
야!
아니, 말하다가 갑자기 이거 백 넘어간 거 가지고 백만 봐. 죄송합니다. 말하다가 끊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와, 이 숫자가 너무 빨리 올라가는데요?
네, 엄청 빨리 올라갔는데? 어, 감사합니다. 어쨌든 지금 저희가 드림 콘서트 리허설장을 가고 있는데, 혹시 드림 콘서트를 처음 가본다?
네. 어, 찬이, 기중이, 한솔이, 마르코, 호정이.
엄청 많다. 필독이 형 빼고 다.
나 가긴 갔어.
와.
아, 진짜요? 그럼 필독이 형이랑 대원이 형 빼고 다 처음 가는구나.
아. 아.
Dream Concert.
어쨌든 <laughs> 저희가 이제 그렇게 큰 무대에서 정말 많은 뭐 선배 아티스트분들과 동료 아티스트분들과 함께 그 진짜 엄청 규모가 되게 크잖아요.
네. 음. 음. 네. 함성 소리가 진짜
네, 어마어마 어마무시하다고. <laughs> 네, 이거 엄청 사실 서보고 싶었던 무대였는데 이렇게 리허설 하러 간, 가고 있다고 하니까 너무 떨리기도 하고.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네. 네.
한솔이 형 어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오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를 보낼 마르코 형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진짜.
진짜.
오.
살짝 약간 억지 느낌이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괜찮았어요.
<clears throat> 음, 오늘은 즐거운 막방이니까.
그래도 괜찮았어요. 네, 오늘은 즐거운 날이니까.
네, 즐거운 날이기 때문에.
어쨌든 저희는 지금 이제 현장에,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내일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야 되니까 이제 이만 팬 여러분들께, 네, 우리 유앤미 여러분들께 안녕 인사를 드리고 또 다음에 아 서프라이즈 말, 하지 말라 그래서 하면 안 되나 이거.
여러분, 우리 유앤미. 네. 유앤비 할 거야. 아니, 할 거야.
<laughs> 네, 다, 다시 다음에
맞아.
터질 뻔했다고.
아, 서프라이즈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서프라이즈.
대원 형부터 이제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알아 네 마음 I feel ya. 없어 난 너를 두고 무엇 world 없어 네 맘의 표정 가슴 속에 oh, oh, oh. 난 너를 두고 무엇 너뿐 You're my world.